컨닝하지 마세요. 야! 너 지금 컨닝했지? 너 그대로 잠깐만 있어. 흔들리는 눈빛 속에서 네 당황함이 느껴진거야. 다른 사람인 건가? 뒤돌아보지만 쌤은 네 행동만 보이는 거야. 끝나가는 시험 시간에 괜히 핸드폰만 만지는 거야. 한번 컨닝해볼까 용기 내보지만 그 순간 쌤한테 딱 걸린 거야. 감정하다 보면 항상 이렇게 뭐를 훔쳐보는데 뭐를 그냥 괜찮다 말할까. 지금 그 앞에 계속 이렇게 뭐를 눈치를 보내 뭐를 너도 이리 나와.